진짜 이기고 싶어 진짜. 오! 장갑 하나만 제발 갈부야. 장갑이랑 세주, 장갑이랑 세주. 진짜 쉬워, 쉬워, 진짜 쉬워, 진짜 쉬워. 내 제조업기 내가 다 돌려줄게.
Nope.
어? 뒤집기 슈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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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버지 제발! 근데 십행운 좀 말이 안 되는 게 장갑을 다 가져가 버리면 딜을 누가 하냐고. 아니 진짜 한 턴만 살았으면 되는 거를 다리우스 딜이 없어가지고 이거. 아이씨 막판 할라 했는데 이거 왜 갑자기 자극을 줘가지고 행운 새끼 이거. 아 뭐야? 맞잖아. 가야돼. 다시 기회가 온 거야 이거는. 징다리우스? 연승하면서 저거 해야겠는데? 육행운 때 확 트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아 장갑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 아니 왜 하필 장갑이야? 왜 하필 장갑? 장갑만 있었어도 나 진짜 살았는데. 말이 안 돼. 정손의 복원을 써야 피관리가 되는 덱인데 정손 복원을 봉인해버려? 죽어야지 뭐. 행운이 왜 이리 많아. 오케이. 뒤집게 슛! 어? 아, 또, 또 봉인됐어. 또 장갑이 봉인됐어. 제발 한 번 더 가자. 한 번. 행운 아닌 판도라. 행운 아닌 판. 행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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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판. 아 판? 우와!
Nope.
어 설레네 진짜. 히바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정손 못 구해 이거. 장갑은 죽을 때까지 돌려야 돼. 이거 찍어. 보자 이번 판은 진짜 가보자. 찍어.
이거 좋아. 기회를 주시나요? 기회를 주시는 건가요? 제발. 와, 이거 다리우스 선받자는 진짜 다른데. 이거는 이거는 진짜 삼상식이랑 아예 달라. 느낌 자체가 달라. 뒤집개 슈다. 장갑 장갑 무조건 장갑. 거결이라도 하자. 어쩔 수 없다. 똥맛 없지만 어쩔 수가 없다. 이려면 엎치고 얘 놈 진짜 깔끔한데. 피관리해. 아까처럼 하면 안 돼. 다르게 해야 돼. 그냥, 그냥 장갑이 맞는 것 같은데? 세주아니 내 힘으로 구할 수 있어. 무빙 무빙. 아! 아! 응? 아! 해볼만 안 하고 막 꽉 차지. 찍어! 아, 너무 약해 진짜. 찍어! 찍어! 안돼! 짬이라! 아! 어, 이거 뭐야? 어, 어, 어디가? 내 거 아니야? 삼이라 템 아시는 분? 전부 다 장갑 잡아먹네. 미치겠다. 나이스 행운 공승 나이스! 아, 뒤집개야. 언제 와. 어, 뒤집. 아, 아, 설렜네. 아. 어? 아, 장갑 쓰고 싶네. 미친. 미치겠. 장갑 절대 아껴. 절대 아껴. 절대 아껴. 무슨 일 있어도 아껴. 행운! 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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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행운! 찍어. 어, 어? 찍어. 제발. 찍어. 아, 아, 아. 어, 어? 이럴 해. 이제 지면 안 돼. 아, static 하나 할까? static 쓸 사람 있나? 이거. 어, 어, 어. 삼성 찍어야 될 것 같아. 어? 후라이팬 나오면 제조합 다시 돌리고. 안 급해. 왜냐? 뭔 짓을 하던 아직 구행운이 절대 안 돼. 다섯만 찍다. 다섯만, 다섯만 할 수 있다. 아, 삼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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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랭크 S랭크 슈! 회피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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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진짜 돌겠네. 좋다. 잘 땡겼다. 가자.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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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뒤집개 제발. 연패해가지고 잘하면 뒤집개 막 쏟아지지 않을까. 아 이럴 거면 그냥 <laughs> 그랩 가서 저거 보러 가야 돼. 복구삼성. 뒤집개 하나만. 장갑도 찾아야 돼. 아 좀 빨리 좀 나와주지. 뒤집개 슛! 어? 장갑 하나 찾으면서 가자. 슛! 슛! 아 나온 줄 알았어! 장갑 하나 일단 아껴두고 혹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실수하지 말자. 이제 템 만들어도 돼. 아, 아씨, 뭐, 뭐 해야 되노? 근데 진짜 이젠 누가 무슨 캐릭인지 모르는데 이거? 다리우스! 다리우스! 뒤집개 하나 더 제발. 뒤집개 슛! 땡겨. 아, 아! 괜찮지? 옳지, 삼이라 그렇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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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있긴 해. 상징 두 개 같이. 보상. 보상 내다. 보상. 보상. 슛! 와! 이걸 기회를 주시다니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가자. 자, 탐켄치랑 애니 넣어야 되고 누구 빼야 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누구 누가 잘못 들어가있지? 괜찮아, 쳐도 돼 쳐도 돼. 쉔이랑 얘인가? 와! 이걸 기회를 주시다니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와, 십행운, 와! 우와, 이거야, 이거, 이 맛이야, 그래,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아, 또 맛있네. 와, 어떻게 이걸 기회를 한 번 더 주시다니, 진짜. 우리 아버지 대성형 사랑합니다. 아, 때려줘야지, 바위게야. 아, 돈이 안 나오잖아, 이 녀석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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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일어나? 뭐야, 뭐야? 뭐야, 뭐 이상한, 뭐 던져주는데? 아니, 미친. 아, 애들 죽는데? 아, 피 오십일? 서른 안 치나? 서른 칠 것 같은데, 느낌이? 손 맞자. 나오지마, 나오지마. 머리 아파. 나오지마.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다 내놔, 전부 다 내놔. 우후! 오른 팔자, 이거. 빼야겠다. 돈 내놔. 돈 내놔, 다 내놔, 있는 거 다 내놔. 아니, 행운을 팔 수가 없으니까, 이게. 대신 팔아야겠다. 나갈 것 같은데. 아, 나갈 것 같은데. 아, 나갈 것 같은데. 아, 진짜 한 번에 쫙쫙쫙 찍히면 되는데, 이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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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